안녕하세요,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 이 차는 뒤쪽 먼저 제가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하이탑이에요. 적재함 내부 높이가 1800에 요게 파워 게이트가 달려있다. 즉 요런 차들은 음량기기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시더라고요. 그리고 탑 내부 먼저 알려드릴게요. 탑 내부 안에 이렇게 철판 작업이 다 돼 있어서 이제 밀고 내리기가 굉장히 쉽겠죠. 그 다음 여기 당연히 요게 게이트랑 딱 놓이면은 정확히 수평이 맞아집니다. 여기 요만큼 뜨거든요. 그래서 이 철판을 갖다 놓습니다. 탑 내부 안에 뭐 짐 실었던 흔적은 납니다. 그러나 물 새고 그런 흔적도 전혀 없고요. 바닥 작업돼 있다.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뒤에 후밑 추돌 흔적 전혀 없고요. 조수석 탑 역시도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 탑에도 깨끗하고요. 중요한 게 이게요, 게이트 정상적으로 구조 변경했는 차량이고요. 여기 무선 리모컨까지 다 했고요. 유선은도 혹시 여기 배터리라든지 이런 고장이 났을 경우에 이 부분 있죠, 유선까지 선이 있습니다. 요놈은 리모트 수신기까지 이렇게 달려 있고요. 이렇게 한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게이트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4버튼이죠, 4버튼. 자, 이렇게 닫히는 거죠. 다시 한번 더 내려 드릴게요. 이게 따로 수신기 이거를 다 하셨네요, 무선을. 자, 이렇게 게이트를 내리면서 혹시나 발통 달리는 짐이라든지 있으면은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되는 파워 게이트입니다. 이렇게 짐 실어서 올리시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게 이 차를 사시는 분이 저희가 한 10대를 팔았으면은 대부분 음량기기 있죠. 이제 실외에 뭐 예를 들어서 콘서트라든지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많이 찾아가시더라고요. 요거는 당연히 스탑 버튼 누르시면 작동이 안 됩니다. 스타트 할 때는 여기 스타트 버튼 누르시고, 그죠? 자, 요 차는 요대로 안쪽에 어추라 이렇게 놔둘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선도 요렇게 있다. 유무선 다 있어요. 이렇게 혹시나 요놈이 고장 나면은 요놈을 대체를 쓰시면 될 듯해요. 네.
어이구, 이건 안에 넣으시면 안 되지. 자, 앞으로 다시 와서요. 이 차는 포터2 슈퍼캡 하이탑 파워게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차량은 14년 10월 15년형에 25만 킬로, 수동 차량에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유로5 엔진에 매연 저감 장치 달려 있어서 전국 어디든 다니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이 차는 수리도 많이 해놨어요. 제가 저기 나중에 띄워서 하체 점검할 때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 소모품이 타이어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하체 부식 연식 대비 굉장히 양호하고요. 아, 여기 연료 필터도 이렇게 교환대가 있는 모습 보이네요. 엔진오일도 교환을 해놨더라고요. 제가 점검을 해보니까 그죠? 엔진오일이랑 더 타셔도 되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다시피 뒤에서 충격 입었는 적도 흔적도 없습니다. 조수석 탑은 이렇게 스윙도어로 혹시나 뒷탑을 못 여실 경우에는 이렇게 옆에서 짐을 꺼내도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는 차량이죠, 이게. 그리고 실내 안에도 한번 보시면은요, 막 지저분하게 탔던 차 아니에요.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상태, 그 다음 콘솔, 서랍장, 뒷공간 역시도, 그 다음 위에 천장 역시도 손상이 없어요. 우차! 아, 엔진 쪽에 앞에 수리 많이 났다고 했죠? 이거 앞에 틀림없이 체인, 타이밍 체인 작업 한번 했는 듯 합니다. 이게 액상 가스켓이 이게 제조사 키 절대 아니거든요. 이거는 외부에서 앞에 체인 케이스를 한번 늘어서 체인 작업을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인젝트 이상 없고요. 라지에이터 누수도 없습니다. 제가 요거는 하체하면서 기름 새고 그런 부분 한 번 더 유심히 checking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도 보시다시피 파손 없어요. 시트 깨끗하고요. 아, 옵션이 조금 딸리는 모델인데, 그러나 요게 자, 리모컨 키 들어가는 모델에 뒤에 탑키 두 개 다 있고요. 여기 내비게이션, 여기 후방 카메라용으로 이렇게 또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 일단 CD 오디오에 사이드미러 열선, 옵션은 딸리지만 요 차에 맞게끔 후방 카메라 작업까지 다 돼 있다 생각하시면 될 듯 하고요. 에어컨 시원한 바람, 아니 차온 바람 너무 잘 나옵니다. 따뜻한 바람으로도 전장 잘하고요. 자, 내비게이션까지 제가 한번 켜드릴게요.
이게 겨울철에도 오시면은 틀림없이 찬바람 쪽으로 하신 다음 에어컨 콤프로 한번 돌려봐야 됩니다. 탁 붙는 소리가 나면은 정상적으로 되는 거예요. 이 차는 에어컨 수리까지 마무리가 돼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내비게이션까지 정상적으로 켜지네요. 엔진 소음이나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없고요. 클러치 말랑말랑해서 기어 변속 걸림 전혀 없고요. 아추브라 아차브라. 자, 계속 제가 하체 띄워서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점검 한번 싹 해드리겠습니다. 계속 하체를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파워 게이트가 제가 위에 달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부분들 유압 오일 새는 부분들 잘 checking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뒤쪽에 후미에서 추돌을 했다. 그러면 이 상하 움직임 하는 이 실린더 있죠. 이 부분에서 당연히 기름 새고 갈 거 아닙니까? 전혀 문제 없고요. 그리고 바닥 역시도 손상이 없어요. 이런 부분들 있죠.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우리 타이어 완전 새거나 다름없습니다. 중요한 판스프링, 요거는 제가 볼 때는 파워게이트 달려 있으니까 나중에 카센터 가셔서 한 장 더 6장짜리로 해놓으면 나을 듯 합니다. 판스프링 업그레이드 한번 하시길 바라고요. 뒤쪽 실린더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판스프링 역시도 손상 없고요. 연식이 있다 보니까 조금 요래 녹은 올라오는데요. 뭐 쓰러지고 그런 부분은 없고요. 바닥 역시도 전혀 제가 손이 안 된다. 그리고 배기구 라인은 이렇게 교환을 해놨네요. DPF 뒤에 끝까지. 당연히 수동 미션 오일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여기 나중에 볼 조인트에 구리스 타타탁 치는 게 있거든요. 한번 치달라 해주십시오. 앞뒤 마찬가지예요. DPF 역시도 충격 먹고 그런 흔적 없고요. 수동 미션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엔진오일도 교환해 놔셨기 때문에 한 2000km 정도 주행하시고 추후에 엔진오일 교환 한번 하시면 될 듯해요. 그리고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네요. 에어컨 수리 작업 한번 해 놓으셨고, 브레이크 패드까지 다 교환대가 있네요. 새거로 다 교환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 없는 차종, 당연히 프레임에 부식 없고요.
자, 저희 매매 상사는 항상 이렇게 다 찍어드리고요. 정확히 안내를 해드립니다. 이 중고차는 특히 화물차는 하체에 여기 돈 들어가는 부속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꼭 확인해 주시고요. 제가 대신 해드린다 이거죠. 자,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